아, 네, 안녕하세요. 조유정 역할의 고윤정입니다. 영화 재밌으셨으면 좋겠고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립으로 생을 마친 장철성 역의 허성태입니다. 예, 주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오늘이 공식적으로 마지막 무대 인사인데 어, 헌트 계속 사랑받아서 추석 때도 스페셜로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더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헌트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네, 그 지금 이관에서 저희 헌트 처음 관람해 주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한 시간에 보답된 시간이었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진짜 밖에 또 비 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또 태풍도 올라오고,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며칠 동안 또 주변 잘 살피시고요. 늘 안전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비가 올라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우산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우산은 예, 없는 줄 알아요? <laughs> 나 이럴 때가 제일 재밌어. 남은 없고 나만 있을 때. 헌트 로고가 박혀있는 우산입니다. 아, 제가 그 지목을 하면은 그 핸드폰을 가지고 나오셔서 저희랑 같이 영상을 찍으시면 됩니다. 되게 지금 제 눈에 보이는 수줍은 연인인지 친구인지 모르겠는 저 G열의 칠, 팔 번 두 분이요. 네네. 두 분 나오세요. 두 분 친구 사이예요? 연인이에요? 나오세요. 자, 여러분들이 찍고 계시는 사진과 영상들은 제발 업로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영화 엔딩에서 평호가 유정이한테 주는 여권인데요. 아, 저는 C열의 십일 번 드리겠습니다. C의 십일 번.
찍고 있는 거죠? G 하나 더.
자, 지하야 동배! 고마워요!
네, 저희 포스터하고 지금 오전부터 계속 너무 고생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드릴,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누구요? 어디서 나오셨? 예. 조심히 나오세요. 예, 다쳐요. 네, 나오세요. 손 주세요. 자, 선물 드렸나요? 선물 드렸나요? 네. 네. 고마워요. 네. 네, 나와요. 말. 네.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거. 아니, 어디서, 어디서. 자, 찍고 있어요. 자, 받아. 일로, 일로 서서.
정도 군번줄 모티브로 한 저희 영화 자막과 배우 이름이 새겨져 있는 목걸이와 손수건 드릴게요.
안경, 안경 포기하지 마. 안경 포기하지 마. 빨리 써, 빨리 써야 돼요. 빨리 써야 돼. 아닌 것 같은데. 그래. 그, 그렇지. 이름이 뭐?
동윤이요.
동윤이! 동윤아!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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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네. 셀카하시는데 자기 얼굴이 제일 커요. 자, 감사합니다. 저희는 또 추석이 지나도록 영화를 틀 텐데, 예, 사백만 넘었는데 좀 더 가고 싶어요. 오백, 육백 가고 싶습니다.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여기서 저희가 그 여러분들과 함께 단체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큰 문제 없죠? 예, 뭐 법적으로 문제되거나 이런 분들 안 계시죠?
네네네, 성태 오빠. 자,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여기 앉을까? 여기 앉자. 여기 앉아도 되죠? 유, 유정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유정이 안 오라나? 아, 윤정이구나. 네. 사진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헌트! 화이팅! 감사합니다!